자, 오늘은 속살만 치는 방법과 약을 치는 방법과 증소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증소하는 것은 벌 양에 따라서 소비 숫자와 양에 따라서 증소를 해주면 되겠고요. 우선 약을 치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속살만을 치려면 이제 가시응애나 이제 진드기를 잡기 위해서 속살만을 치죠. 속살만은 여러분들이 약 치는 기간이라든지 약을 쳐야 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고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편적으로 이제 산란을 해서 봉개 직전까지가 6일 정도 걸립니다. 6일. 그래서 이제 그 봉개하기 전에 열려 있을 때, 소방이 열려 있을 때 약을 분무를 해줘야 모든 질병을 깨끗하게 잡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약을 치면 5일 간격으로, 속살만은 5일 간격으로 7번을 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3일 간격으로 7번이요. 3일 간격으로 7번, 7번. 이제 5일 정도 하게 되면 4번은 쳐야 되겠죠. 4번. 그래서 이제 20일 정도. 3일 간격으로 치게 되면 질병이 생겼다, 발생했다 하면 3일 간격으로 7번을 치고, 이제 이게 이제 방제를 하기 위해서 치면 5일 간격으로 4번을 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 산란 해놨으면 21일 만에 또 다시 그 성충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날짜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이제 약을 먼저 위에다 분무를 해주면 이제 젖어가지고 좀 조용해지죠, 벌들이. 훈연 안 해도. 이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제 명품왕인데요. 왕을 한번 공개를 해 드릴게요. 명품왕이 지금 산란을 완전히 했는데요. 요즘 무밀기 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있네요. 왕은 자세히 좀 한번 보여주고요. 자, 무밀기 철이다 보니까 지금 약간은 유밀은 되지만 먹이가 좀 부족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먹이를 저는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먹이가 충분하게 차일 정도로 이렇게 먹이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벌도 온순하고 다음에 산란을 이제 서늘해지기 시작하면서 산란을 많이 미룰 때 이 먹이를 빨리빨리 이제 퍼 옮기면서 산란을 잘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먹이가 좀 이 고갈이 될 정도로 이렇게 부족한 현상이 생기면 산란도 잘 안 할 뿐더러 다음에 이제 서늘해져서 이제 산란을 계속 나갈 때는 그때는 이제 뭐 집 짓느냐고 바쁘고 먹이 넣어주냐고 바쁘고 그러다 보면 벌이 그만큼 생각처럼 늘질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맨 처음에 두 장벌로 해서 두 장 넣어주고, 요거는 이제 엊그제 이제 소비를 또 이제 소초를 넣어줬죠. 이제 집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요런 경우는 이제 산란하라고 가운데다 넣어주고요. 가운데다 넣어주고 여기다가 덧집을 지지 말고 또 이제 조수를 하라고 이제 집을 지라고 이제 소초를 하나 받쳐주면 이렇게 또 한 장이 또 들어갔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바로 꿀을 이쪽으로 파서 이제 집을 지면서 여기다가 또 산란을 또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증수하는 방법과 사양 방법 또는 약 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봤고요. 지금은 밤 기온도 좀 요즘 많이 덥죠. 그러니까 조금 느슨하게 관리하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득이 많이 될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좀 느슨한 관리를 하다 보면 질병에 노출될 수도 있지만, 질병에 노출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항상 게을러서 그렇다. 약을 쳐야 되는 날짜에 약을 다 치고 방제를 해나가면 아무리 느슨한 관리를 하더라도 질병이 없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속살만 치는 방법과 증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